와, <laughs> 야, 새끼야. 야, 새끼야, 그만 좀 빠지라, 이 새끼야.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투자했다가 쌍코피 지갑을 하고 있는 남자 물린답니다. 현재 시간 딱 12시고요. 폰을 켰는데 곡소리가 졸라옵니다. 아, 이 졸라 열받다 지금. 삼설 오늘도 5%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진짜 돌아삐겠다 진짜. 내 수익률 모두 반납이 된 상태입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153%에서 수익 익절도 안하고 계속 존버를 했더만은 수익률 5%까지 내려왔고요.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추가적으로 매수했는데 하지만 견디고 또 돈이 생길 때마다 추가적으로 매수하겠습니다. 내 선택에 후회를 가지지 않겠습니다. 안 쓰고 아껴가면서 매수한 나의 노력에 절대로 후회하지 않고 지금 이렇게 힘들 때 수량을 모아야지 무조건 부자가 될 수 있다. 테슬라가 분명히 우리를 배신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들은 지금 매수하는 나보고 바보라고 하고 수익률이 좋을 때 매도를 하지 않았냐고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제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저도 알았으면 매도했겠죠. 하지만 지금은 오로지 매수만 생각하겠습니다.
너의 노력을 한번 믿어봐. 실수할까봐 그냥 움츠러들지 말고, 남이 날 어떻게 볼지 어떻게 생각할지 그게 조마조마하지 말고. 내가 비밀 하나 말해줘. 남의 시선이 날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너의 시선이 널 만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너 자신을 좀 더 칭찬해주고 따뜻하게 바라봐줘. 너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
일희일비 하지 마십시오. 내 4대 지수가 지금 폭락을 하고 있고요. 어디까지 바닥인지 예측이 안 됩니다. 현금이 없으니까 정말 힘들고 고통스럽네요. 오늘도 증시 하락 각오하고 있읍시다. 자, 엔비디아만 조금 올라가고 있고요. 엔비디아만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 BULZ는 또 2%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
지금 애가 자고 있기 때문에 곡소리도 많이 못 낼 것 같습니다. BULZ 마이너스 60%, 본전 오겠나? FS 마이너스 44%, FNG 플러스 5%고요. SOS 마이너스 50%입니다. 다 없다, 다 없어. TQQ 마이너스 7.4%, 좀 낫다. 자, YNN의 마이너스 83%고요. 당장 이 종목 버리고 싶네요. 자, 오늘도 단단히 각오를 하십시다. 실전 투자 때의 성적을 또 공유를 해줘야죠. 자, 현재 상위 99.88. 그냥 꼴등입니다. 꼴등. 아따, 기분 더럽다. 기분 더러워. 자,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졸라게 멀리 있는 것입니다. 큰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했는데 부자가 쉽게 되는 게 아닌. 자, 여러분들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얼굴이 어떻는지, 밝고 건강한 얼굴인지 아니면 지금 시궁창의 얼굴인지. 현재 저의 얼굴은 투자 후의 얼굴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마인드를 잡고요. 건강한 얼굴, 투자 전의 얼굴로 웃고 밝게 건강하게 주식 투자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락 크게 연연하지 않겠습니다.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시장의 패닉에 절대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마라. 팔아야 할 시점은 시장이 추락하기 이전이니 추락한 다음이 아니다. 오히려 숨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조용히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분석하라. 최적의 매수 타이밍은 시장의 비가 난장할 때다. 설령 그것이 당신의 배일지라도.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당신이 매도하면 그때 바로 급등하는 게 이게 바로 주식입니다. 절대로 꺾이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세요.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무시하자. 무시하고 오히려 지금이 매수 타임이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